이 시각 뉴스룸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호우가 벌써 나흘째 이어지면서 피해 규모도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상황 이희령 기자가 보도합니다.
차들이 불어난 물에 잠겨 있습니다. 가게 안은 엉망이 됐습니다. 지난 십육 일부터 시작된 극한호우가 나흘째 이어지며 전국 곳곳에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집중호우로 네 명이 숨지고 두 명이 실종됐습니다. 급히 대피한 주민은 칠천 명이 넘는데 이 중에서 이천팔백여 명이 아직 집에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로 침수 삼백팔십팔 건, 토사 유실 백삼십삼 건, 하천 시설 붕괴 쉰일곱 건 등 공공시설 피해도 적지 않습니다. 문제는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 소식이 있단 겁니다. 남부지방엔 비가 이미 많이 내린 상태인데 오늘도 시간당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매우 많은 비가 더 쏟아지겠습니다. 호우특보도 전라권과 경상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확대됐습니다. 오늘 예상 강수량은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 최대 이백 밀리미터, 전라권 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충청권에선 많게는 백이십 밀리미터, 수도권은 백 밀리미터 넘게 내리겠습니다. 다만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오늘 저녁부터 대부분 그칠 걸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피해가 컸던 충청권에선 비가 내일 새벽까지 내리다 잦아들겠습니다. 기상정보를 자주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JTBC 이희령입니다.